가이드라인이 들어와야지만 가야지, 안 그러면은 불필요한 행동이 됩니다. 지도 딱 펼쳐놓고 펜으로 아무데나 툭 떨어뜨려도 다 좋은 위치잖아요. 그럼 그제서야 중개사님이 아 근데 이거 팔렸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비교만 하시면 돼요. 근데 그거를 못 하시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시네케라 민경남입니다. 건물 투자 강의를 하다 보면요, 정말 질문 많이 받는 게 매물은 어디서 받으세요? 어떻게 그런 좋은 매물을 받으세요? 질문을 많이 받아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만 해도 저 매물을 네 개를 받았어요. 제가 하루에 매물을 최소한 한 개는 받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다 제가 일일이 보러 가면 보다가 하루 다 갈 거거든요. 일단은 중개사분들한테 매물을 받아요. 그러면 제가 그거를 공시지가랑 비교해보고 수익률 분석해보고 주변 사례랑 비교해보고 제가 생각하는 가이드라인에 들어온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 임장을 가요. 그러니까는 사무실에서 숫자를 다 계산을 해보고 가이드라인에 들어와야지만 가야지, 안 그러면은 불필요한 행동이 됩니다.
중개사분들이 왜 대표님에게 매물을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?
그 첫 번째 이유는요, 이게 이제 진짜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요. 저는 중개사분들이 매물을 주시면 피드백을 합니다. 만약에 사지 않기로 했으면 왜 안 사는지를 명확하게 빠르게 이야기를 해드립니다. 예를 들어서 위치가 이래서 싫습니다. 뭐 용도 변경을 안 해줘서 싫습니다. 비교를 해봤더니 비싸서 안 사겠습니다. 비싸서 안 사겠다는 이유가 거의 제일 많아요. 대치동이나 청담동이나 신사동이나 논현동 이런 곳들은요, 지도 딱 펼쳐놓고 펜으로 아무데나 툭 떨어뜨려도 다 좋은 위치잖아요. 그런데 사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비싸서요. 이게 너무 지금 당연한 얘기죠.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, 저한테 매물 주는 중개사분이 대략 한 열 분 정도 계시거든요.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팔십 퍼센트가 넘는 분들이 매물을 드리면 답이 없으시대요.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후로 좋다 안 좋다에 대한 피드백이 없으시대요. 근데 중개사분들도 당연히 사람이고 한정된 자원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려야죠. 제가 만약에 딱 컴퓨터를 켜놓고 엑셀을 열어놓은 상황이면 중개사분한테 전화 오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말씀드려요. 연면적이 얼마라고요? 대지 면적 몇 평이라고요? 아예 그 자리에서 즉답을 해버려요. 중개사분들도 자기의 시간이 한정되다 보니까 그 얘기도 해요. 거래 경험이 없는 손님이 매물을 사겠다고 하면은 주로 하는 게 이미 팔린 매물을 마치 매물인 것처럼 보여드린대요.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좋은 가격에 거래가 됐어요. 공부가 좀 된 사람이고 하면은 어 이거 제가 살게요 이럴 거 아니에요. 그럼 그제서야 중개사님이 아 근데 이거 팔렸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대신에 이제 그때부터는 제대로 된 매물을 드리는 거예요. 중개사들 입장에서는 누가 이제 진짜 손님인지를 찾아내야 돼요. 가짜 매물을 보여드려 갖고 그걸로 판단을 한다고 해요. 크게 이제 매물은 세 가지예요. 신축해야 될 매물, 허용 용적률보다 더 크게 지어가지고 신축하면 연면적이 줄어들어서 리모델링 할 수밖에 없는 건물, 기존 구축 건물, 이렇게 세 가지인데 전체 매물에서 기존 구축 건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. 반면에 육십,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이 구축 건물을 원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신축을 하거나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물건이 시장에는 절대 다수로 많고, 길 지나다니다 보면 그런 작은 건물들, 새 건물들 잘 없잖아요. 오래된 건물들이 태반이잖아요. 서울, 특히 강남 같은 경우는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신축 공급이 안 되는 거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하니까 많은 매물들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경쟁자는 더 적으니까요. 그게 또 이제 제가 좋은 매물을 받는 두 번째 이유고요. 세 번째 이유는 투자 이런 걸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건물주들이 많잖아요. 제가 또 이제 건물주 멤버십 모임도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중개사분들도 다 알아요. 시네케라 주변에는 실제로 건물을 샀다 팔았다 하는 사람들이 많구나. 그래서 매물들을 더 많이 주는 거죠.
아파트 매물 찾는 분들한테도 좀 꿀팁이 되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 자료가 방대하고 잘 정리되어 있을수록 그 매물은 오래되어 있다는 물건이 매물이거든요. 그런 게 아니고 막 제대로 막 갖춰지지도 않았어요. 제가 이거 마음에 드네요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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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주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요청해서 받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막 이런 식이거든요. 날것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? 그런 물건들을 제가 많이 받고 있어요. 올해는 이제 대출 규제 때문에 문 닫았고요. 봄이 되기 전에 하나를 더 매수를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부동산 중개인 분들이 보는 그러니까 좋은 매물과 대표님이 보는 좋은 매물의 차이점 같은 게 있을까요?
중개사분들은 이 매물을 팔아야 중개보수가 발생하잖아요. 저보다는 가이드라인이 훨씬 더 느슨하겠죠. 중개사분들이 뭐 매물 보내고 미팅하고 현장 동행하고 막 이런다고 막 보수 발생하는 거 아니잖아요. 타이트하지 않은 조건으로 추천을 하죠. 실제로 제가 이런 적도 있었어요. 중개사분한테 아 저는 뭐 지역은 이렇고요, 가격은 이렇고요, 수익률은 이렇고 뭐 랜드북 대비 뭐 감정가 대비 공시지가 대비 이러이러한 물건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딱 했더니 그분이 경매나 찾으시죠 이러고 답글이 오더라고요. 그만큼 저는 엄청 까다롭게 해요. 일 년에 뭐 하나 겨우 사는 거죠. 작년 오월쯤 매도 계약 체결하고 올해 이월에 매수 계약 체결했으니까요. 저처럼 투자를 업으로 하는 사람도 구 개월 만에 산 거잖아요. 그만큼 진짜 진짜 싼 거 찾아내는 거죠.
그럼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 가이드라인을 다 체득하기는 어렵잖아요.
네.
중개인의 좋은 매물을 봤을 때 이것만 딱 기억하고 걸러라 이런 꿀팁이 있을까요?
네. 싼 거 사시면 돼요. 제 엑셀 수업 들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 엑셀로 이렇게 계산할 때 그냥 사칙 연산만 써요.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. 산식 쓰는 게 아이알알 한 번이거든요. 사실 부동산 투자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얼마, 이거는 얼마, 그래서 이건 얼마입니다. 비교만 하시면 돼요. 표를 그려야 돼요.
음,
엑셀로. 근데 그거를 못 하시는 거예요. 참 안타까워요. 사실 엑셀 되게 기본적인 것만 알아도 누가 비싸고 누가 싼, 싼지 금방 파악하실 수가 있는데요. 아무튼 정리하면 싼 거 사시면 돼요. 싼 걸 사면 안전마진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많은 풍파가 와도 잃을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낮아지는 거죠.
음, 그 싼 거를 알기 위해서는 엑셀부터 정리를 해라.
맞습니다. 최근에는 저희 건물주 멤버십 분들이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엑셀 과외 받고 가셨어요. 그분들 느끼는 거죠. 엑셀이 돼야지 제대로 된 건물 투자를 할 수가 있구나 판단을 하신 거죠.
금일은 왜 제가 좋은 매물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중개사분들을 상대하실 때 저처럼 행동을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매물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상 시네케라 민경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